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자, 요번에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에서 조폭네크를 한번 또 리뷰를 진행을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디아블로2 모든 캐릭터 컨셉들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을 하는 그런 채널이고, 또 그런 세팅을 조금 빠르게 해주기 위해서 싱글에서 이제 플레이가 되고 있다는 점 참고를 하셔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을 보면서 좀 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밀리터리 픽 베이스에서 야수 작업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제 레벨 9짜리 파나 오라를 또 끌어오기 위해서 이렇게 또 착용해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이지 플레이트 베이스에 수수께끼를 착용을 해서 플러스 1 텔레포트 또 끌어와 주게 되었고요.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어 다뎀입니다. 이솥이 뚫려 있고, 그래서 이제 이 necromancer에 그리고 20팩 민첩 생명력, 그리고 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참룬이랑 이제 자룬을 박아주게 되어서 이제 최대 5% 생명력 증가하고, 그리고 결빙되지 않은 옵션을 더 끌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뮬은 이제 100회 아뮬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necromancer, 그리고 100회 10 민첩 마나, 그리고 올레지 마젠까지. 그리고 요거는 이제 호우먼이죠. 호우먼이고 이제 또 이제 소켓을 뚫어 가지고 우음룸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우음룸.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장갑 같은 경우에는 메피 장갑이고 업그레이드 두 번 돌려주게 되어서 98 방상이 되었고요. 그리고 왼쪽 링은 이제 10회캐 민첩 생명력 마나 올레지까지. 오른쪽 링은 이제 요르단의 반지는 조단 링이죠. 그리고 벨트는 이제 스웩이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은 이제 본위브 부츠죠. 과거 메로 워커 메론 부츠고요. 그리고 이제 스왑은 역시 이제 콜트랑 스플릿이고, 그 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러스 1 소환에 45피 참차를 이렇게 또 깔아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스몰 참은 20 생명력에 그리고 17만화짜리 이렇게 또 깔아주게 되었고, 엘리 참이라 이제 횃불입니다. 제가 용병 아이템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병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역시 갑옷은 에테 세이크 있네. 머리는 이제 에테 안다 대갈, 그리고 무기는 크립틱 엑스 베이스의 무한의 공간을 또 착용을 해서 레벨 또 20짜리 더 컨빅션을 이렇게 또 끌어오게 되었고요. 레벨 12죠. 레벨 12짜리 컨빅션 또 오라 끌어오게 되었고, 그리고 용병의 또 마이트 오라 <clears throat> 아마 마이트 오라가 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언 골렘 같은 경우에는 에테 Cryptic Axe base의 긍지, 요거는 자존심을 더 착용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존심 착용해주게 되면은 Concentration 레벨 20짜리 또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판화, 그리고 이제 무공의 이제 Conviction, 그리고 이제 Might Aura 용병, 그리고 지금 이제 아이언 골렘에서 그 자존심이가 Concentration 이렇게 이제 터지는 거죠. 총 4개의 아우라고 했고요. 그리고 스킬 트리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소환 쪽에 이렇게 좀 전부 다 하나씩 다 주시고, 그리고 이제 조폭 네크기 때문에 역시 일단 Skeleton Mastery 마스터 주시고요. 그리고 Rage Skeleton, 그리고 Rage Skeleton Mage 이렇게 마스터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일단 하나씩 주시고, 그리고 Summon Resist 요것도 이제 마스터 주시고요. 요거는 이제 저항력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몬스터에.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는 뼈 쪽에서는 일단 뭐 하나씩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Bone Armor 주시고요. 나머지 여기 Bone Armor 시너지로 Bone Wall이라 Bone Prison이 있는데 이것도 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주 쪽에는 앰플 하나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탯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스탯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착용할 수 있으실 만큼 뭐 힘이랑 민첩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전부 다 생명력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이제 소환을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사냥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잡아주고 소환을 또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좀 뽑아주고, 그 다음에 리바이브도 한번 뽑아볼게요.
나머지는 뭐 다 이렇게 다 시폭으로 잡는 거죠 뭐. 그리고 이렇게 또 리바이브 뽑아주고. 이렇게 조폭네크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사냥하는 게 귀찮죠 그냥. 이런 식으로 뿌려주고 전부 다 시폭 터트리면 되죠. 시폭. 하나만 많이 주고.
더 상대할 수.
열었나? 쟤는 열고.
자, 머리 죽으면 전부 다 수폭이죠, 수폭. 수폭으로 다 죽여버리고, 자, 디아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아블로 죽어버리면 세네 저글링은 아니네요. 자, 디아블로 여인으로 좀 잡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카우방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일단 몹들을 많이 소환을 해놨기 때문에 카우방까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불가능해.
제가 왜냐면 미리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비밀의 조서방 8인방으로 세팅을 해볼게요. Player Set A 8인방 세팅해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역시 조폭네크는 수폭이죠, 수폭. 자, 죽어버리죠.
No, no, no.
아, 역시 수폭.
앰플과 시폭이면은 뭐 다 세마리 잡죠. 굉장히 안전하게. 자, 이제 다 돌았죠.
자, 이 정도로 디아블로2 레저렉션에서 이제 조폭네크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조폭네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렉 유발이 이제 상당하고, 그리고 이런 이제 해골, 그리고 이제 뭐 마법 요거 나가는 애들, 그리고 이제 리바이브 이렇게 해주는 게 굉장히 좀 번거로워요. 그런 이제 부분들 좀 굉장히 좀 귀찮죠. 자, 이 정도로 이제 플레이하는 모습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